물고기가 떼를 지어 다니는 모습을 보시면 어떤 수익성을 많이 내는 것을 시작하는 것이에요. 그러니까 주식이 될 수도 있고 요즘 비트코인이 될 수도 있고 또 길게 본다면 부동산이 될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영업을 막 문을 열어서 장사를 시작을 하신 분들은 생각지도 않게 힘들지도 않게 많은 사람들이 오시기 때문에 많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뜻이 되고요. 또 사업하시는 분들이 한 것만 사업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한다는 뜻이에요. 근데 새롭게 진짜 영업적으로 잘 이용을 하신다면 그걸로 인해서 금전은 엄청 많이 생, 저기 생긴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강물 속에 있는 많은 물고기가 내가 길 옆으로 이렇게 걸어가는데 그 물고기 떼가 저한테 이렇게 온다는 뜻은 나만의 독창적인 사업을 할 수 있다는 뜻이고 그 사업이 성공을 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. 그리고 창작을 하시거나 그림을 그리시거나 도예를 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인해서 내가 남들한테 인정을 받고 성공할 수 있는 발판이 생긴다는 뜻이 되고요. 또 나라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많은 사람들한테 칭송을 받으실 일이 있고 또 내 양어깨가 우쑥하고 올라갈 일이 있다고 봅니다. 방 안에 이렇게 물고기가 가득 차 있는 것은 남을 배려하면서 그 재물이 들어오고 들어와서 그 재물을 따독따독 할 일이 있다는 뜻이고요. 또 부동산으로 인해서 큰 재물이 들어와서 내 힘들었던 생활이 되게 충족해진다는 뜻도 됩니다. 그리고 자식이 갑자기 진짜 아휴 별 볼 일 없어 했던 자리에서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하면서 그 자식한테도 빛을 볼 수 있는 곳이 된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근심 걱정이, 자식의 근심 걱정이 없어진다는 뜻도 되겠죠.